아, 서진아! 서진이 여기 있니? 없네. 서진아, 없네. 서진아, 어딨니? 아! <laughs> 찾았다!
하루 종일 아들 서진이만 바라보는 아들 바보 엄마가 있습니다.
얘가 왜 자꾸
잘하진 못해도 아들이 원한다면 뭐든 다 해주고 싶은 열혈 엄마. 하루에도 12번 아들 때문에 울고 웃는 그녀의 육아전쟁.
아기가 없네. 너무 힘들어.
남들과 조금 다르지만 그래서 더 특별한 당찬 엄마 천미영 씨의 좌충우돌 육아 이야기.
하나, 둘, 셋.
마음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천미영 씨 가족을 만나봅니다. 안양시의 한 지하상가. 북적이는 사람들 속에 유난히 다정해 보이는 한 쌍이 눈에 띕니다.
짧은 치마 허리는
어떤 게 나? 이게 더 낫지 않아?
따뜻해 보이기는 이게, 그다음에 예뻐 보이고, 옷 자체는 이게 더 예뻐 보이고, 그건 조금 따뜻해 보이고.
핑크가 더 나아.
바로 시각장애인 미영 씨와 그녀의 든든한 반쪽인 남편 최성필 씨입니다.
근데 얘는 너무 두툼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9년 전 갑작스레 찾아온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미영 씨는 시력을 잃게 됐는데요.
주름치마 많이 보이는데? 음.
그 사실을 그저 묵묵히 받아들이며 그녀의 곁을 지켜준 성필 씨는 미영 씨밖에 모르는 아내 바보로 살고 있습니다.
누나 잘 보이나 한번 찾아보자고. 예쁜 거 있나?
그냥 이것저것 그냥 구경하고 싶어서 온 거라.
음.
요즘 뭐가 유행인지, 요즘 뭐를 많이 파는지.
옛날 말로 황토색.
아, 싫어.
볼 수 없지만 그래서 더 보고 싶은 것이 많은 미영 씨.
잘 입으면 예뻐. 얘는 차콜 그레이.
그런 미영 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성필 씨는 미영 씨의 두 눈이 돼 세상을 보여줍니다.
여기가 지금 형광등 불빛이라 약간 추워 보이는 다크 그레이인데, 여기 차콜인데 회색에서 차콜 사이인데 빛의 각도에 따라서는 갑자기 차콜 느낌, 뭐지? 카키 느낌이 살짝 살짝 올라와. 각도에 따라서.
예쁘긴 하겠다.
펄럭펄럭하고. 아니면 아예 짧게 이런 스타일로 가는 것도 괜찮긴 할 건데.
짧게 한번 해봐. 어때요?
아깝게 좀 더 차분한 느낌은 약간 얘는 좀 더 모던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색이라고?
요 정도 간격으로 이런 자글자글한 브라운이 내려가는데 이쪽에 약간 아이보리 내려가고 이쪽에 다시 진 브라운 좀 더 짙은 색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다시 흰색 쭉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아버님 원래 설명 이렇게 잘해주세요?
네, 원래 잘했어요.
오.
그래서 사실 옷을 이쁘게 입을 수 있었던 것도 있어요.
네.
물론 제가 뭐 통과를 하긴 해야 되는데 색깔을 설명을 잘해주니까 일단 상상하기가 좀 편하긴 하죠.
네. 색깔, 패턴 뭐 이런 거 다.
그쵸.
아, 매니저네, 매니저.
매니저.
<laughs>
최매니저.
한 몇 년, 약간 과정에서 10년?
계속 다니다.
10년 경력, 꼼꼼한 최 매니저의 활약으로 마음에 쏙 드는 옷을 구입한 미영 씨. 보이지 않아 어려울 수도 있는 쇼핑도 성필 씨가 함께하니 즐거운 데이트가 됩니다.
추워서 요즘 계속 잘 못 나왔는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재밌네.
아빠는 안 돼.
왜 안 돼요? 괜히
남편과의 데이트보다 미영 씨를 더 설레게 하는 순간. 아들 서진이의 하원 시간입니다.
누구야? 엄마랑 아빠 오셨는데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어린이집에서 잘 지냈어요? 친구들하고 잘 놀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들었어요?
네.
힘들게 인사.
지혜로운 서진이 안녕히 가세요.
세 식구가 함께하는 단란한 귀갓길.
엄마, 차 움직일 때 벨트해요.
응? 알았어요. 엄마 벨트 할게요. 서진아, 알았어.
아빠 달지 마요.
어?
아빠한테 달지 말라고 했.
아, 달리면 위험해서 안 돼.
세게 달리지 마요.
아.
독소리 나는 아들 잔소리에 머쓱하면서도 흐뭇한 미영 씨.
혼자 가라고 했어요? 그죠?
서진이 잔소리쟁이에요. 응.
이 집의 제왕인가요, 우리 서진이?
네, 저희 집에서 왕이긴 하죠.
귀여운 잔소리꾼 서진이 덕분에 오늘도 미영 씨는 환하게 웃습니다.
왜 안 땡기네? 엄마.
서진이가 엄마.
엄마의 눈이 돼주는 아빠를 보고 자라선지 엄마를 챙기는 일이 자연스러운 서진이.
아이고, 콩 조심하자.
엄마.
5살 서진이가 미영 씨의 손을 잡고 길을 인도합니다.
미끄러워 조심하세요.
네.
시멘트로 갈래.
시멘트로 가야 돼요.
여기 시멘트로 가세요.
네. 넘어지면 아프지?
작지만 한없이 따뜻한 아이의 손.
네, 머리가 꽝.
이 손을 잡고 바른 곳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엄마가 되기 위해 미영 씨는 하루하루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뛰어가는 엄마는 돼요.
서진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응, 엄마.
이거.
엄마.
갖다 놓으세요, 아들.
응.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도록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것이 미영 씨의 작은 교육 철학이라는데요.
머리가 어떡하지?
치워.
빠지나? 빠졌다.
엄마 진짜 치우세요. 여기 바닥에다가 놔둬요. 이제 먹고
네.
믿어주는 만큼 의젓하게 커주는 서진이가 그저 대견하고 고마울 뿐입니다.
그리고
됐다.
아니, 아니,
아우, 힘들었다. 엄마 말에 잘 따라가주는
아니.
음, 음,
아이여서 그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를 잘 알려줬던 것도 있고, 저희는 강압적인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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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조건 자연스레 습득할 수 있게.
아빠 출근할 거예요.
운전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요.
뽀뽀.
뽀뽀. 응.
아니,
서진이 문 닫아줘.
학원 강사로 일하는 성필 씨가 늦은 출근을 하고 나면 미영 씨와 서진이 둘만의 시간입니다.
이제 좀 뭐. 우와, 통통.
아, 서진아, 너 공룡 부자 아니야?
제가 먼저 손을 꺼낼게요.
미영 씨는 서진이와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네.
꺼내는 거예요?
알콩달콩 이야기하고 싶지만 5살 서진이의 마음속엔 온통 공룡 생각뿐입니다.
자. 따로 있고 여기 마을이 다른 마을인 거야?
미영 씨가 공룡에게 서열이 밀려버린 셈이죠.
아, 마을이 두 개인 거야?
서진아, 공룡이 좋아요?
많이.
많이.
음.
진짜 많이.
진짜 많이.
<gasps> 진짜 많이?
자, 공룡 이름 막 많이 알고 있고, 저 몰라서
이가 바로
음.
서진이한테 물어봐요. 아빠도 서진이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공룡 박사 서진이의 공룡 이름 외우기 테스트.
이거는 이름이 뭔가요?
티라노사우루스.
<gasps> 티라노사우루스.
이건 이모가 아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뭘까요?
프리케라토드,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이오다우드도, 브라키오다우드, 테리노다우드, 스피노다우드,
이거는 뭐예요? 우, 우, 우. 이거는요? 쭈.
투테고다우드 동생.
동생. 오, 서진이
어.
최고.
최고.
어예, 어예.
최서진 군을 공룡 박사로 인정합니다.
땅부이, 땅부이, 땅부이.
서진아.
<laughs>
맞다.
즐거운 놀이 시간이 지나고 어느덧 찾아온 저녁 식사 시간. 오늘 저녁 메뉴는 서진이가 좋아하는 김밥입니다.
아, 뜨거워.
아, 서진이가요. 김밥 먹고 싶다고.
웬만한 집안일은 다른 사람 도움 없이도 척척 해내는 미영 씨지만 불을 다루는 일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미영 씨는 서진이 먹을 생각에 불에 댄 곳이 쓰라린 줄도 모릅니다.
시간 아니니? 하고 물어봐. 서진아, 이거 봐봐라. 짜잔. 서진 어때?
엄마의 정성을 알기에 서진이는 언제나 엄마의 요리에 점수가 후합니다.
맛이 어때요?
김밥 해줬다.
<laughs>
Oh yeah, oh yeah, oh yeah. 너무 새콤한 거야.
사랑을 받는 만큼 베풀 줄도 아는 서진이.
이모, 아,
아,
이모 주는 거예요?
네, 아,
아.
뭐죠?
<laughs>
다음.
이거는
음.
이 순간 미영 씨는 엄마여서 참 행복합니다.
뭐 엄마니까 해줘야지. 뭐 보이는 엄마든 장애가 없는 엄마든 장애가 있는 엄마든 간에 똑같지 않을까요? 엄마의 마음은? 그냥 엄마잖아.
보지 못하는 엄마 미영 씨는 부족한 엄마가 되지 않기 위해 잠시도 쉬지 않고 부지런을 떱니다.
언니? 결명자가 눈에 좋대요.
네. 음.
그리고 우엉은 다이어트에 좋대서 우엉 <laughs> 뜯어야 돼.
음.
혹시라도 서진이 눈이 나빠지지 않을까 마시는 물 하나에도 신경을 쓰는 미영 씨.
전 얼굴을 닦아드릴게요. 원래 서진이 세수 잘 하잖아.
근데,
그치?
세수하고 손 씻는 정도는 서진이가 혼자 할 수 있지만 미영 씨는 서진이 얼굴을 매만지고 발을 씻기면서 손끝으로 더 많은 사랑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응? 엄마 그랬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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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서진이 손톱 이만큼 자란 거 보니까 우리 서진이 또 이만큼 큰 거예요. 엄청 컸네.
먹어.
형아는 아니라고. 키가 작을 수도 있다고.
서진이 손톱을 깎아주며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는 모습을 상상해보는 이 시간이 미영 씨는 참 즐겁습니다.
키가 작을 수도 있어. 저는 이제 얘가 끝에 걸리는 느낌을 저는 손끝으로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로 자르는 거거든, 사실.
아.
이모.
아버님이 안 잘라주세요?
손톱, 서진 아빠 아까 말했잖아요. 서진이 진짜 손톱 자르다 피난 적 있다니까?
<laughs>
여기 살점을 이만큼 찔러 먹었었어. 그 후로 못 잘라, 잘.
네.
응?
손톱 깎는 일처럼 노력해서 잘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만 아무리
서진이보다 작아도 서진이랑 친구잖아, 그치?
이유가 서진이랑 조조조자가도 친구잖아.
노력해도 해줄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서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일입니다.
그래야 하고.
서진이가 좋아하는 책이.
엄마 서진이 이거 줄게.
아, 진짜 서진이 책 갖고 왔어. 엄마 책 읽어주려고?
네.
진짜?
설마 들고 해도 나와요.
아, 엄마 책 좀 읽어주세요. 고래상어예요?
엄마, 봉고래.
범고래.
아니, 봉고래가 조개 잡아먹었어요.
진짜요?
사람들이 바다 쪽으로 들어가서 뭐 공격해요.
서진이는 엄마에게 책을 읽어달라고 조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무심한 듯 엄마에게 책을 읽어주는 어른스러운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미영 씨는
상어예요.
상어예요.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러면 생쥐가 사자를 구해준 거야?
네.
그래서 사자가 생쥐한테 뭐라고? 서진이가 느꼈을 때 혹시나 부족하다고 느낄까 봐 혹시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인 거예요. 내가 보이지 않으니까 얘가 혹시 엄마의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어디 뭐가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게 그냥 자꾸 안아주고 만져주고 그런 걸로 많이 표현을 하죠. 그냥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랑 다르지 않아. 이렇게 서진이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늘 큰 사랑을 보여주고 싶은 엄마 미영 씨. 미영 씨는 아직 서진이에게 해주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화창한 휴일. 오랜만에 세 식구가 함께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어? 저기 공룡 문다.
누구 있어요?
공룡 박사 서진이를 위해 미영 씨가 어렵게 찾아낸 공룡 수목원인데요.
안녕. 브라키오사우루스 안녕.
안녕. 크리케라토스. 안녕.
안녕. 여기 잘 지켜.
지켜. 무서워.
안녕. 안녕.
안 추워?
뭐래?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좀 무서우셔?
너 공룡 좀 구경시켜주려고 왔는데 되게 좋아하네요.
드넓은 수목원 여기저기에서 포효하는 공룡들. 그중에서도 서진이가 가장 만나고 싶어했던 주인공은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예요?
바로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랍니다.
주춤주춤하고 있어.
주춤주춤해.
이모 잡아먹으면 어떡해?
얘는 좀 많이 움직이다. 발도 움직이고 얼굴도 움직이고 뼈도 움직이고 눈도 움직이고 꼬리도 움직이고.
살아 움직이는 듯한 모습에 살짝 겁을 먹었나 보네요.
내려가자.
티라노사우루스.
너 육식공룡 찾고 있었잖아. 티라노야, 서진이 무섭게 하지 마.
아기 치우노?
구겨진 체면 만회하기 위해 아기 티라노에게 다가가 보는데 무섭긴 매한가지인가 보네요.
아기 티라노.
엄마 이제 갈 거야.
이제 갈 거예요?
이제 집에 가. 응.
티라노와의 아찔했던 만남을 뒤로 한 채 공룡빵으로 아쉬움을 달래보려는 서진이.
공룡빵 하나 주세요.
이쁘죠, 공룡?
오.
이모가 두 알 더 줄게요.
뭐?
여기 있습니다.
받을 때 배꼽 인사.
네.
아빠가 줄게. 좀 먹을 것 같아.
응.
고맙습니다.
공룡
서진이 이렇게 귀여운 공룡들이라면 이젠 안 무섭겠죠?
하지마. 공룡들 보자.
이 친구들도 아기 공룡.
이 친구는 아기 공룡 같아요.
손바닥이 더 커.
손바닥에 더.
이거 아기 공룡이야? 서진아?
아들, 너 공룡 잡아먹는 거야?
뭐,
어디부터 먹었어?
얼굴.
얼굴부터 먹었어? 네. 공룡 보니까 어때?
좋아요.
좋아? 얼마나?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손으로 그려봐.
엄청 많이.
하나, 둘, 셋, 뿌이, 뿌이.
그렇게 서진이를 위한 특별한 나들이가 끝나고 집에 오자마자 성필 씨와 서진이가 미영 씨를 위한 특별한 만찬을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아니, 있는 거 먹자. 반찬 많다.
서진이 뭐 많잖아.
아, 많어 지금.
응.
이거 서진이랑.
6개?
엄마 앉아도 싫어요.
네.
엄마를 부엌 근처에도 못 오게 하는 서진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가요?
미역국.
미역국 왜 끓이는 거예요?
엄마 생일이니까요.
엄마 생일이니까요.
엄마 생일이니까.
아빠 도대체 사진이라도 해주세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조물조물 미역도 씻고
부들부들.
엄청 부들부들해요. 응.
달걀도 체에 받쳐 곱게 내려주고 서진이가 엄마 생일상 차리는데 제법 한 몫을 합니다. 성필 씨의 비장의 무기 미역국까지 안치고 나면 준비 끝!
파이팅!
도대체 사진이라도 해주세요.
사실 성필 씨는 미영 씨가 서진이를 낳고 산후조리하는 내내 그리고 결혼 후 매년 미영 씨의 생일마다 미역국을 도맡아서 끓여온 베테랑입니다.
맛있게 잘 됐네. 고기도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 아버님?
응.
몇 점이에요?
이 정도면 한 90점?
드디어 성필 씨와 서진이의 사랑 가득 담긴 미영 씨의 생일상이 차려졌습니다.
좀 꽂은 다음에 엄마 부르자. 자, 이제 가자. 엄마 모시러 가자.
엄마, 이거 생일꽃.
어? 생일꽃이야?
네.
<gasps> 서진이가 생일꽃 주는 거야? 고마워, 서진아.
엄마도 이제 파티해야 돼요.
엄마도 파티해야 돼요?
여기를 보세요. 아빠는
서진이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주인공 미영 씨가 등장하고
네.
기다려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민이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둘, 셋. 오, 한 번에 다 컸다.
선생님가 한 번에 다
다 컸어. 이 얼굴 아빠.
우리 마누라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오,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콩비니 콩비.
이거 서진이가 사왔어?
아빠가 딴 거예요. 콩비니.
우와. 이게 무슨 색이야?
핑크색 털이 있어요.
털이 있어요. 여기가 어디가 파랑색이야?
여기요.
여기가 여기네.
이거 옆으로 묻어야지.
부들부들하네. 최고 최고 최고.
늘 환하게 웃어주는 서진이와 변함없는 사랑을 주는 남편 성필 씨가 미영 씨에겐 무엇보다 값진 생일 선물입니다.
서진이가 좀 크니까 이제는 생일 축하, 생일 파티 노래도 해주고 기분이 좀 다르긴 하네요.
음. 오.
아기 때는 아직 몰라서 그랬는데 이제는 엄마 생일이라고 뭔가 하려고 그러고 좀, 우리 애기 너무 많이 컸다는 생각 많이 들고 키울 맛이 나네요.
음. 네. 음. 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빠가 뭘 가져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빠가 무엇을 가져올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시작. 짠.
짠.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공룡이 아니다.
공룡은 아니다.
이건 공룡이 아니고 서진이랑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책이야.
서진이 공부 많이 하라고. 아빠랑 엄마랑
보자마자 이거 세 권 바로.
요즘 한창 숫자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서진이를 위해 수학 선생님인 아빠 성필 씨가 숫자 놀이책을 준비했는데요.
또 어떤 비행기가 올라갈까요? 하늘로 올라가는 비행기가 어디 있을까요? 올라가는, 맞아요.
여기.
올라가는 비행기 전부 몇 대?
세 개.
세 대. 내려가는 비행기 모두 몇 대?
두 대.
비행기는 모두 합하면 몇 대? 내려가는 게 두 대, 합치면 몇 대?
얘네들 다 합치면 진짜,
음?
숫자 세봐.
진짜 큰 비행기가 돼요.
맞아.
그래요?
톡톡 튀는 생각들로 엄마 아빠를 늘 웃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 서진이.
합치면.
지치도록 놀아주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지만 서진이의 웃음소리에 아빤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책을 읽어주고 몸으로 놀아주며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남편 성필 씨가 있어 한없이 고맙고 든든한 미영 씨.
남기를 만났어요. 어떡하죠? 예, 남기를 만났어요. 하고 있어요. 이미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서진이와 아빠 그리고 미영 씨에게 아주 특별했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이마 좀 닦아줄게.
밤마다 보채던 서진이를 안아 재우던 게 어제 일만 같은데 훌쩍 자란 서진이 모습에 미영 씨는 왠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애기 아빠가 사진을 참 많이 찍는데 그걸 봐도 모르잖아. 나는 볼 수가 없고 오래오래 많은 기억들을 좀 하고 남겨두고 싶고, 근데 제 사실 추억도 점점 잊혀져 가기 때문에 계속 사람을 계속 기억할 순 없잖아요. 그게 좀 아쉽긴 하죠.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금방 크겠죠. 천천히 좀 크고 좀 오래오래 남겼으면 하는 생각은 있지.
넌 항상
서진이의 모습을 볼 수 없다는 것보다 서진이와의 추억을 모두 다 기억할 수 없다는 것이 미영 씨를 더 슬프게 하는 밤입니다.
내 소원은 딱 그거였어. 딱 1분 1초만 볼 수 있다면 서진이, 우리 아들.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내가 엄마인데? 엄마라는 사람이 서진이 내 새끼 얼굴을 보지도 못하고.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 랄라랄라랄라.
눈으로 보다 가슴으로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엄마이기에 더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통해 사랑을 보며 누구보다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미영 씨와 서진이 가족. 그들의 특별한 사랑이 세상을 환하게 밝힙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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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